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여러분, 연두콩입니다. 매년 새학기마다 여러분들한테 가방 추천을 해드렸었잖아요. 근데 요번에는 살짝 다른 방식으로 가방을 추천해드리려고 해요. 제가 이십 대 구독자가 제일 많거든요. 그 다음에 이십 대 중반 구독자가 제일 많아요. 그래서 직장인을 위한 가방도 추천해주시고 대학생 이, 삼, 사 학년만을 위한 가방을 추천해주세요 하시는 거예요. 근데 나는 항상 대학교 이, 삼, 사 학년까지 고려한 가방이었거든요. 그렇게 보일 수도 있겠다. 워딩을 새내기로 쓰다 보니까 이번에는 이십 대 가방 추천으로 해서 저렴이, 고렴이까지 준비를 했는데, 제가 왜 이렇게 준비를 했냐면 우선 새내기 친구들이 호주머니 사정이 좋지 않을 수가 있어서 굉장히 저렴한 백을 몇 개 가져왔고요. 두 번째는요, 어느 정도 주머니 사정이 넉넉한 친구들, 직장인 친구들을 위해서 고렴이 이렇게 사왔는데, 사실 저는 이런 거 다 필요 없다고 봐요. 내가 직장인이지만 저렴이 가방이 이뻐 보인다고 하면 사는 거죠. 나도 직장 다닐 때 삼만 원짜리 백 메고 다녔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에 선입견 없이 여러분들이 봐주셨으면 좋겠고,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고고! 첫 번째는 디아이블랑이라는 브랜드의 심플한 블랙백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만 구천구백 원인데 의외로 수납 공간도 앞에 있으면서 또 제가 이렇게 펑퍼짐하게 퍼지는 스타일을 안 좋아하는데 끈으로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안쪽에 수납 공간도 있고 어디서나 매치하기도 좋고, 맥북 십삼 인치를 넣어볼게요. 약간 요 정도 튀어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를 다시 퓨! 하면 각이 딱 잡혀요. 아무래도 가격이 이만 구천구백 원이다 보니까 막 미친듯이 튼튼하다, 엄청 좋다 이런 느낌은 아닌데요. 그래도 어느 정도 맥북 들어갔는데 무겁지 않으면서 가방 모양을 잡아줘서 좋은 것 같아요. 또 뭔가 넣고 싶을 때는 이렇게 뽕 하고 피면 크게 펴지거든요. 저는 일공학번이라 졸업한 지 오래돼서 이게 없어요. 파일철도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쫙 매시면 돼요. 쏙 들어갔네. 그리고 딱 이렇게 맸을 때 딱 적당하게 골반에 딱 걸쳐지는 길이, 이거 너무너무 마음에 드네요. 이만 구천구백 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에 이렇게 심플한 백도 있다는 거. 제가 이 브랜드를 찾고 나서 와! 우리 연두부들한테 얼른 알려줘야겠다 막 이렇게 생각했어요. 진짜. 제가 작년에 JANSPORT 가방 추천했잖아요. 아직도 유효합니다. 이거는 새내기 분들이 전공서적을 들고 다니시는 분들이나 맨날 맨날 캐주얼한 옷을 입고 있어서 나 여기서 더 이상 안 바뀌어, 나 힙합퍼 약간 이런 느낌이시라면 잔스포츠랑 작년에 또 소개했던 칼하트 가방 여지없이 추천을 드릴 거예요. 근데 어 뭐 yeondukong 작년에 또 추천했던 거 추천해 이럴 줄 알았죠? 아니에요. 이번에 진짜 잘 찾은 아이템 보여드릴게요. 복조리. 요즘에 복조리가 대세잖아요. 저도 복조리에 빠져서 헤어나오질 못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요, 복조리 사이즈가 약간 중간 사이즈 정도인데 캔버스 재질이라 굉장히 튼튼해요. 그 다음에 가죽으로 되어 있고 뒤쪽에 카드 지갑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 진짜 편할 것 같아요. 여기다 카드 지갑 놓고 다녔다가 띡 찍으면 되잖아요. 그리고 이게 사이즈가 대자도 있거든요. 전 대자가 품절이 돼서 못 샀는데 대자에는 진짜 더 다양하게 들어갈 것 같더라고요. 보시면은 맥북 십삼 인치 이렇게 들어가고도 남아요. 그리고 이렇게 점매주면은 어? 이게 맥북 십삼 인치가 들어간 건가? 전혀 이게 맥북 십삼 인치가 들어갔다고 믿으실 수 있겠습니까? 제가 봤을 때는 좀 더 이렇게 짧게 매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짧게 해서 이렇게 옆으로 매도 되고 이렇게 뒤로 메고 다녀도 예쁜 그런 느낌입니다. 아래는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좀 잘 받쳐줘요. 그래서 아 요거 딱 대학생들이 쓰기에 혹은 뭐 이런 스타일 좋아하시는 친구들이 쓰기에 딱이다 싶었죠. 요거 이쁘더라고요. 요새 잘 나가는 브랜드 중에 하나더라고요. 요즘 무신사나 뭐 여기저기 검색했을 때 굉장히 많이 나오는 브랜드 중 하나였습니다. 실물이 더 예쁜 것 같아요, 이 친구는. 그 다음에 이것도 제가 디아이블랑에서 구입한 가방인데요. 이것도 이만 원대에 샀어요. 여러분 세상에나. 이게 어떻게 이만 원대? 이거는 이렇게 크로스로 매실 수도 있고요. 요 위에 이렇게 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컬러는 제가 일부러 tan 브라운 컬러로 한 게 너무 블랙을 많이 <laughs> 보여드렸기 때문에 하나쯤은 브라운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샀는데 지금 막 세일해서 이만 구천구백 원이고 여기 안쪽에 보시면 디테일이 여기 안쪽에 단추 있고 여기 안쪽에 단추가 있는데 이만 원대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어요. 전 개인적으로 이 크로스끈도 너무너무 좋지만 이렇게 맸을 때 되게 여기 어깨가 편하거든요. 그래서 이 네모나고 어여쁜 가방 맥북 십삼 인치 넣어볼게요. 약간 이 친구 튀어나옵니다. 튀어나오긴 하는데 살짝 거슬리진 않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래가지고 요것도 한번 여러분들한테 추천해야겠다. 이 디아이블랑이라는 브랜드 전체적으로 홈페이지를 들어가 보니까 이만 원대에서 사만 원대까지더라고요, 가격대가. 그래서 이거는 호주머니 사정이 약간 안 좋은 친구들이 이거 사면 진짜 딱이겠다 하고, 튼튼하고 지금 맥북을 넣었을 때 처짐이나 이런 거 거의 없고요. 네모난 핏 그대로 잡아주고요. 이거 나는 딱 새내기 가방으로 딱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맨날 맨날 후드티나 맨투맨이나 나의 패션 스타일이 완전 캐주얼이다 하시는 분들은 짠!
이 스컬프터의 메신저백을 추천을 드릴게요. 메신저백은 원래 이렇게 매는 건데 개인적으로 이렇게 그냥 이대로 맸을 때 너무 예뻐. 이 스컬프터가 살짝 보시면 안쪽에 수납 공간도 굉장히 많고요. 확실히 사이즈가 좀 크다 보니까 맥북도 들어가고 이 안쪽에 핸드폰을 위한 이런 거 정말 많고 여기다가 핸드폰 두고 핸드폰 꺼내고 정말 여러모로 예쁜 가방이고 되게 살짝 빈티지하면서 예뻐요. 뭐 메신저백에 바스락바스락거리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스웨드 면 소재의 예쁜 제품이라 이 스컬프터 제품도 너무너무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너무 귀여워요. 진짜로. 딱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내가 이거는 우리 어느 정도 호주머니 사정이 넉넉한 친구들이 명품 해달라 그래갖고 산 거다? 진짜 이 영상을 위해 산 거예요. 진짜. 뜯지도 않았어. 칠십만 원대거든요? 이게 버버리 숄더백인데요. 너무 예뻐 여러분들아. 그냥 아무데나 다 어울리지. 뭐 셔츠나 여기에 그리고 버버리도 막 크게 되어 있긴 한데 살짝 음각으로 되어 있어서 티도 많이 안 나. 은은하게 버버리 느낌. 와, 사이즈 넉넉하다. 너무 넉넉하다 진짜. 이거 뭐 그냥 다 들어가지. 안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안주머니에다 핸드폰 넣고 그러면 되겠다. 프라다와 요거 중에 제가 골라주세요 했는데 요거가 훨씬 많았어요. 근데 실제로 봤을 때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가볍고 진짜 가벼워요. 가죽 가방 같지도 않아요. 트렌비라는 곳에서 구입했는데 광고 아님? 그 사이트 자체가 전 세계의 아울렛이나 명품 세일하는 곳을 찾아서 이렇게 살 수 있는 그렇게 되어 있는 곳이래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저는 칠십만 원대로 가방을 구입을 했는데 해외 배송인데 한 오 일 만에 왔습니다. 그래서 빨리 영상을 찍을 수 있어서 되게 좋았어요. 이거 너무 예뻐. 너무 영상에 투자를 많이 한 거 아닌가 싶었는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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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내가 잘 들고 다닐 것 같아. 호주머니 사정이 넉넉한 친구들을 위해서 구찌백을 소개를 드릴 거예요. 작년인가 재작년에 태국에 갔을 때 호땡땡이가 없었던 시절 면세점에서 구입을 해왔는데요. 이게 한국에선 팔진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엄청 검색해보니까 오케이몰이라는 곳에서 판매 중이더라고요. 백만 원대로. 제 가방 안쪽을 보시면 정말 많이 들고 다니는 게 티가 나죠? 그 정도로 제가 진짜 이거 찐이에요. 이거는 진짜 이 사이즈에 맥북도 들어가요. 이렇게 좀 매주면은 저의 데일리백은 이 구찌입니다. 저는 무조건 크고 많이 넣을 수 있는 거 좋아하거든요. 좀 크로스로 맸을 때도 예뻐요. 아, 이게 활용성이 너무 좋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리고 여기 안에가 빳빳해요. 여기가 빳빳해가지고 여기를 탁탁탁 잘 잡아줘요. 무거운 애를. 근데 이게 단점이 살짝 이렇게 점매놔도 점점 풀려요. 그런 단점이 있긴 한데 이 복조리 진짜 레알이다. 나 이거 진짜 너무 작지도 않고 막 들고 싶어지는 그런 가방이에요.
이것도 제가 한 이 년 뽕을 뽑았어요. 이것도 제가 검색했을 때 백만 원대에 팔고 있었거든요. 근데 백만 원대에 구입해서 정말 뽕을 뽑습니다. 왜냐? 뭐든 다 들어가요. 별게 다 들어가고 이렇게 안에 파우치가 있어요. 중요한 건 이 파우치에 넣으시고, 제가 진짜 이거는 각종 모든 게 다 들어가서 맥북도 편안하게 들어가고 뭐도 편안하게 들어가고 이러니까 한참 밖에서 작업 많이 하고 다닐 때 필수 가방이었어요. 이거는 뭐 십오 인치까지 들어갈 거예요. 진짜 이거는 이 가방까지 들어갈걸요? 가방까지 들어갔지만 자 보세요. 티가 안 나. 뭘 많이 넣어도 정말 티가 안 나. 근데 약간 그런 느낌이 있죠. 나같이 백오십오에 작은 키면 가방이 널 먹었다. 너 왜 그렇게 또 큰 가방 들고 다니냐 이럴 거 아니야. 뭐? 어때서 내 가방인데? 난데? 왜? 내 맘인데? 그 다음에 미니백을 하나 준비했어요. 꼭 이렇게 제가 백 준비할 때 언니 미니백은 없나요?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어서 제가 항상 미니백을 하나씩 넣거든요. 보여드리면 아 이게 약간 가죽끈이 피면 되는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사랑스럽죠 완전. 이렇게 열으면 수납 공간도 자그맣게 있고 진짜 핸드폰 하나 들어갈 것 같고 쿠션이랑 립만 들어가는 미니백이긴 한데요. 이 체크나 가죽이 너무너무 귀여워요. 그래서 얘도 한 삼만 원대로 구입을 했고 이 제품 봤을 때 어? 가격도 저렴하고 저퀄리티? 이런 느낌 확실히 아니에요. 삼만 원 치고 진짜 너무너무 예쁜 그런 디자인의 가방이라 요것도 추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한테 이십 대 분들이 들고 다니기 좋은 가방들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어떻게 만족을 했나 모르겠어요. 저렴이부터 고렴이까지 준비를 했는데 제가 또 누구예요? 사주에서 또 퍼주는 팔자라 했죠. 짜잔! DIBLANC 가방 추첨을 통해서 한 분 드릴 거고요. 제가 그냥 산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이 DIBLANC 가방도 추첨을 통해서 한 분을 드릴 거고, 너무너무 귀여운 미니백도 한 분을 뽑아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더보기란에 폼 해놓을 테니까 그걸로 신청해주시고요. 사연 이런 거 절대 쓰지 마세요. 어차피 랜덤 추첨이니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럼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